사회초년생이 인생 최초의 회사 생활을 시작한다면 일반적으로 알려진 회사의 평판을 고려하거나 주위 지인들의 조언을 참조할 수 있죠. 한편 이미 경력자라면 연봉 협상과 기업 문화, 그리고 복지 혜택 등 현재보다 더 나은 근무 환경을 갖춘 회사에 다니고 싶은 게 당연하겠죠. 그런데 그런 회사인지 아닌지 미리 알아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근로자의 자신감을 올려주는 노무 채널 근자감의 신정욱 노무사입니다. 입사 지원을 한 로자님은 지원한 회사로부터 면접을 당하고 평가를 당하게 되죠. 그럼 회사는 어떨까요? 사실 여러분도 입사 지원을 하기 전에 지원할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전망은 좋은지, 평판은 어떤지, 지금보다 더 나은 근무 환경과 근로조건인지 등에 대한 사실적인 정보를 꼼꼼히 따져보고 싶을 거예요. 대기업이라도 표면적으로는 뉴스에 보도한 사실과 무성한 소문에만 의존할 뿐 사실 현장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기는 어렵죠. 그 회사에 다니고 있는 아는 사람이 있진 않는 한 알아낼 수 있는 정보가 제한적이죠. 자, 이럴 경우에 정말 중요한 팁을 알려드릴까 해요. 제가 그동안 현직 노무사로서, 그리고 채용 면접 현장에서 면접관으로서 느낀 점, 그리고 수많은 기업 자문을 통해 느낀 점을 종합해서 얻은 좋은 회사 알아보는 비법 몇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지극히 정보가 제한된 상태에서 입사 지원을 희망하고 있다면 순간적으로 비교적 정확하고 빠르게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먼저 면접관의 면면을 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면접 현장에 바로 여러분이 배치되어 함께 근무할 소속 부서장이 면접관으로 참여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시면 좋아요. 좋은 기업은 면접 때부터 지원자들과 대화하고 소통하고 심사하는 자리에 소속 부서장이나 선배를 참여시키죠. 근데 의외로 많은 회사의 면접 현장에는 여러분이 함께 일할 관계자 없이 고위직 간부로만 구성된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근무하면서 여러분이 만날 일이 거의 없는 분들이죠. 하지만 면접관 중에 여러분이 일하게 될 지원부서의 선배나 책임자가 자리하고 있다면 좋은 상황이에요. 담당 업무나 부서 분위기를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요. 그리고 면접 과정에서 지원자에게 던지는 면접관들의 질문들을 세심히 들어보면 좋은 회사인지 알아볼 수 있어요. 좋은 인재를 뽑기 위해 의미 있는 질문들을 던지는 면접관들을 보면서 이 회사에서 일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지원하는 직무와 관련해 직무 내용을 아는 대로 말씀해 주세요. 아, 그렇군요. 그럼 방금 설명한 내용에 대해 본인의 장점과 단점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전 직장에서 수행했던 직무와 지금 직장에서 수행하는 직무에 차이가 있나요? 비슷하다면 왜 이직을 결심하게 됐나요? 이력서를 보면 땡땡 프로젝트를 수행했다고 써 있는데 자세히 어떤 역할을 했었나요? 만약 중요하게 맡겨진 땡땡 업무에서 땡땡과 같은 실수를 범했다면 어떻게 해결하나요? 상사와 마찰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실질적으로 업무에 투입했을 때 그 사람의 업무 수행 능력이나 근무 태도, 문제 해결 능력 등을 확인할 수 있는 포인트가 질문의 핵심이 되어야겠죠. 그런데 의외로 면접관이 쓸데없거나 부적절한 질문을 던지는 경우가 있어요. 가령 예를 들면 여자인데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어요? 잦은 이직을 했던데 전 직장에 무슨 문제가 있었나요? 신입한테 커피 타러 가면 어때요? 요즘 MZ들은 업무 지시 많이 하면 그만두거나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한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등등 업무와 관련이 없고 불필요한 질문으로 소중한 면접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회사가 인재를 뽑을 수 있는 회사일까? 라는 의문이 들죠. 면접관은 그 회사의 또 다른 얼굴이기도 한데 말이죠. 좋은 회사 알아보기에 또 다른 방법은 지원자들이 면접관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사실 면접 현장에서 회사를 향해 질문을 던지기는 쉽지 않죠. 헤드헌터를 통해 이직하시는 분들은 혹시라도 기회가 된다면 본인의 포지션과 관련하여 헤드헌터에게 이런 질문을 꼭 던져보시기 바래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근무하실 부서의 인적 현황을 물어보시면 좋아요. 무슨 말이냐면 로자님이 지원한 포지션에 근무했던 지원자가 현재도 근무 중이거나 승진한 케이스라면 좋아요. 그런 부서는 최소한 괜찮은 부서예요. 그런데 지원한 포지션에서 근무하던 지원자가 퇴사해서 현재 공석인 자리에 들어가는 거라면 한번 의심해 보셔야 돼요. 심지어 인수인계마저 담당자한테 직접 받지 못한다는 건 그 포지션에 이직이 잦거나 팀의 구성원이 자주 바뀌는 부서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사람이 자주 바뀌는 회사나 부서는 좋지 않은 곳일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는 거죠. 본인 역시 자주 바뀌는 사람 중 한 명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니까요. 그럼 이번 영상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거나 상담 요청해 주시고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